이제 <laughs> 고인물 유저든 초보 유저든 상관없이 모두가 기대하고 있는 부분이죠. 메럿마켓. 논란의 그 중심. 메이플2 망하는 거 아니냐고. 안 봤거든요, 아직. 보면서 한번 말을 해보죠.
개편 예정인 메럿마켓에 대해 홈페이지 공지사항을 통해 안내드렸는데요.
지금 이거 이렇게 뜨나요? 지금 이렇게 뜨겠지? 원래 헤어를 메로쭈가 살 수 있었나?
못 보신 모험가님들을 위해 메월지를 통해서도 다시 한번 정리해드립니다. 개편된 메럿마켓은 10월에 만나실 수 있지만 준비를 위해 기존에 판매하고 있던 단품 아이템들이 미리 종료될 예정이니 판매 종료되는 아이템 리스트는 홈페이지에서 꼭
이거 그러면 10월달 코디키는 결국 나오네요. 근데 헐, 뭐야, 잠시만. 이번 주에 악기 같은 거는 다 없어지네요. 그래도 코디키는 아직 아쉬운가 봐. 코디키로 뽑아야 될 건 아직 있나 봐요. 이번 주에 악기가 다 없어지니까 이때까지 눈 들여놨던 악기가 있으신 분들은, 아니면 트로피작에 관심이 있거나 이런 음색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는 악기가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악기나 이제 액션 수각증 같은 것도 없어진다고 하더라고요. 꼭 다 사놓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악기 다 없어져요. 악기 전부 다 없어집니다. 악기랑 액션 수각증 다 없어져요. 이번에 필요하신, 이때까지 사둬야 되겠다라고 생각했던 분들은 싹 다 사셔야 됩니다. 그래서 추석 때 이번에 추석 패키지가 상당히 빈약했죠. 생각보다. 루미스톤 패키지는 괜찮았는데 그거 말고는 싹 다 별로였죠. 그게 다 이거 사라고 놔둔 거였어요. 여러분은 속았던 겁니다. 패키지가 없네? 메이플2는 갓게임 해작게임이네? 라고 생각하신 분들은 이거 사시는데 당신들의 용돈을 다 쏟아부어야 되기 때문에 사실상 당신들은 갓게임 당한 겁니다. 이거 다 사셔야 돼요. 없으신 분들은. 잊지 말고 꼭 사시길 바랍니다.
꼭 확인해주세요. 개편된 메럿마켓의 가장 큰 변화는 확률형 아이템인데요. 럭셔리 코드키와 골든 주얼키는 스킨, 외형, 스펙업 등 여러 아이템들이 함께 있어
이게 이렇게 나오는 게 가능하나?
원하는 용도의 아이템을 얻기 어려운 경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새로 출시되는 확률형 아이템은 스킨, 외형, spec up 세 가지로 분류하여 각각의 컨셉과 용도에 맞는 아이템들로 구성되기 때문에 원하는 종류의 아이템들을 보다 쉽게 얻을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코인샵을 운영을 할 건데, 코인샵에 매일 뜨는, 코인샵으로 정기적으로 이제 바뀌는 아이템들이 있고, 이제 매 코인샵에 있는 아이템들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근데 어차피 루미스톤 얻으려면 결국 메럿 질러야 되는 거 아닌가? 얼마나 돈이 들어갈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만약 원치 않는 아이템을 얻더라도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스킨, 외형 아이템은 분해하여 다른 아이템으로 교환할 수 있는 코인샵을 운영하고 spec up 아이템은 구매 금액을 메럿으로 payback 받을 수 있는 이벤트를 진행해 최대한 다시 활용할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근데 payback은 지른 만큼 주는 거잖아요. 게임 플레이에 따라 주는 게 아니라. 약간 메이플 1의 마일리지랑 비슷한 개념으로 하는 건가요? 자, 이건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확실한 게 좋은 거는 진짜 막 너무 쓰잘데기, 그러니까 코디키를 까셔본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도 이제 루미스톤 얻으려고 코디키를 60만 원 정도 질렀거든요. 근데 이제 너무너무너무 필요없는 아이템이 많이 나와요. 진짜 이런 excellent급 스킨이 아니라 진짜 막 엘리트급 막 그런 거 있잖아요. 머리 위에 해마라던가 막 우산 위에 개구리라던가 막 좀 그런 필요 없는 스킨 아이, 막 쿼터백, 아, 쿼터백, 아, 메이플 쿼터백 복장이라던가 에너제틱 복장이라던가 약간 그런 게 너무 많이 나와요. 심지어 그런 거는 너무 많이 나오기 때문에 희소성도 없고 블랙마켓에 너무 많아서 자리도 가격도 싸요. 뭐라고? <laughs> 매콩의 진심이라고? 그게 그래도 제가 하는 게임에 제가 진심으로 해야 다른 분들이 저를 보지 않겠습니까? <laughs> 그게 너무 많았어요. 어쨌든 너무 많았는데 이런 걸로 인해 이제 엘리트 스킨이라도 블랙마켓에 파는 사람들이 조금 더 이제 비싼 가격이나 제값에 팔 수 있고, 이제 당장 처분이 필요한 사람들도 코인으로 바꿀 수 있으니까 이거는 되게 되게 좋은 패치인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메이플2가 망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 저는 이런 순기능적인 걸 되게 좋아합니다.
개편되는 메럿마켓에서는 확률형 아이템 3종 외에도 크리스마스나 명절 등 특별 시즌에 맞춘 시즌성 아이템과 올인원 spec up 패키지가 상시로 판매되는데요.
일단 계속 봐.
올인원 spec up 패키지는 신규 복귀 모험가님들 뿐만 아니라 기존 모험가님들에게도 유용한 상품으로 구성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게 이제 올인원 spec up 패키지가 9월 24일 이후로 이제 출석 체크 아이템에서 사라지잖아요. 혹시 모르시는 분들 있을까 한데, 지금 신규 캐릭터를 키우시는 분들은 이제 올인원 spec up 패키지라고 이제 일반 gemstone 9단계 9개, 그 다음에 해피 슬라임 스킨 한 패키지 하나, 그 다음에 루미스톤 3단 루미스톤 14개, 그 다음에 60제 레전더리 십성강 아이템 패키지를 이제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 올인원 spec up 패키지라고 이제 획득할 수 있는데, 그게 작년 12월 때부터 시작을 했는데 이제 이번 9월 24일 패치로 그게 없어집니다. 2단이에요, 2단. 그래서 혹시나 이제 메이플2를 이제 진짜로 하고 싶어 하시거나 혹시 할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지금 오늘 시작하셔서라도 이 올인원 spec up 패키지를 챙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없어지기 때문에 신규 복귀 모험가 이제 전용 출석 패키지는, 아니, 출석 체크는 없어진다 하더라고요. 없어지기 때문에 이게 필요하시거나 이제 생각만 해두셨던 분들은 꼭 가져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무엇보다도 파괴의 gemstone 9단계가 육성에는 엄청나게 도움이 많이 되기 때문에 꼭 챙겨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특정 시즌에 맞춰 신규 출시한 아이템들 중에 이제 막 뭐지? Excellent 스킨 패키지, 스킨 세트 옵션 스킨 중에 막 이제 막 그 할로윈 패키지라던가 아니면 막 한복 패키지 중에, 그러니까 풍성한 한가위 한복 패키지 중에 막 세트 옵션이 달려있는 스킨들이 있어요. 근데 그게 나오지는 않을 것 같아. 그건 안 나오고 이제 막 하우징이라던가 약간 그런 아이템들만 이 시즌 아이템 상자에서 나올 것 같습니다. 스킨은 안 나올 것 같아요. 그거는 좀 진짜로 코인샵이 나와봐야 알기 때문에 한번 쭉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의외로 별거 없네요. 그냥 코디키 없어질 줄 알았는데 다음 달까지 하네요. 악기랑 액션 수강증, 그 다음에 이름표 배지, 말풍선 배지 같은 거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거밖에 없네요.
강사님들에게도 유용한 상품으로 구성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GM 해피월드입니다. 오늘은 포이님과
바뀌었네? 해피월드랑 포이랑 바뀌었네요. 대박슨.
순서를 바꿔봤어요. 그럼 메이플월드에 새로 출시되는 상점 아이템을 소개해드릴게요. 귀염뽀짝 핑크빈이 돌아왔습니다. 말랑말랑 핑크빈 패키지에서는
말랑 핑크인 주는 줄 알았잖아.
핑크빈 모자와 수영 튜브 배지부터 시작해서 깜찍한 악마로 변신한 핑크빈 비석 배지도 있고요. 함께하면 더욱 흥겨운 기타 치는 핑크빈 이름표 배지, 말풍선 배지도 있습니다. 또 지금 보고 계시는 슈퍼스타 핑크빈 웨폰 박스도 얻을 수 있으니까요.
헐.
평소에 핑크빈 무기 스킨 재판매를 원하셨던 분들께서는 이번
이거 지금 메론마켓에서 파는 거잖아. 이거 메론마켓에서 파는 거잖아. 웨폰 무기. 이제 메론마켓 샵에 스킨 다 없어진다고 그냥 이거를 코디키에서 내버리네. 이거 약간 뒤통수 맞은 기분인데. 이거는 지금 메론마켓에 파는 겁니다. <laughs> 아, 이거 책하고 홀 보고 알았네. <laughs>
기회를 노려보세요. 그리고 가을 느낌이 물씬 나는 가을 캠핑 패키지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가을 캠핑 말풍선 이름표 배지를 장착하고 친구와 함께 가을 캠핑을 떠나보는 것은 어떨까요? 이외에도 반짝반짝 슈퍼월드 대화, 무료 월드 대화 쿠폰, 자동 생산 배지까지 패키지에
아, 맞아. 이거 슈퍼월드 있잖아요. 슈퍼월드 대화 상자, 아, 슈퍼월드 대화 이거 없어집니다. 이것도 없어지고 그냥 이번 코디키에서 내는 것 같아. 무료월드 대화 쿠폰도 없어지나? 모르겠네. 일부 소모 아이템이 없어진다 했으니까 이거는 확실히 없어지거든요. 이거는 모르겠다. 자동 생산 배치 상자도 없어지나요? 이것도 잘 모르겠네.
포함되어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요. 시크함과 귀여움이 공존하는 스페셜 헤어와 성형도 새로 나왔으니 댄디 가르마컷과 트윈 펀치 웨이브 헤어로 가을
아니, 이번 헤어 왜 이래?
이번에 왜 이래? 난 상당히 별론데. <laughs> 이번에 왜 이래? 남자는 모르겠는데 여자는 좀 그런데.
스페셜 헤어와 성형도 새로 나왔으니 댄디 가르마컷과 트윈 펀치 웨이브 헤어로 가을 분위기를 연출해보세요. 마지막으로 할로윈 패키지 소식도 있습니다. 할로윈 호박 캔디 이펙트 배지와 고스트 커플
어? 뭐야? 이펙트 배지를 파네요?
도 있습니다. 할로윈
이펙트 배지를 파네 이번에. 이게 파는 건지 코디키에서 나오는 건지 모르겠네요. 그래서 봐야 될 것 같은데. 알고 있어요. 뭐뭐 없는지 볼 수 있는 거. 근데 제대로 안 봤어요.
호박 캔디 이펙트 배지와 고스트 커플 이펙트 배지, 그리고 할로윈 악기 3종과 함께
이펙트를 파네. 이거는 패키지로 팔겠죠. 악기 자체는 없어진다고 했으니까. 그냥 이거는 이번에 패키지로 팔겠죠. 클래식 피아노랑 클라리넷이랑 하프랑.
미스터리 실험실 건설 패키지까지 알차게 구성되어 있으니까요.
이건 약간 소름이다. <laughs>
10월 11일 금요일 오전 0시 이후에 메런마켓 특별 판매 탭에서 확인해주세요.
역시. 근데 스킨은 안 파나요? 스킨은 안 파네.
이상 메이플월드 상점
뭐야, 끝이야? 잠시만. 잠시만요. 저 스킨은 못 본 것 같은데? 잠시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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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아이템을 소개해드릴게요.
이번에 스킨 안 나왔죠?
귀여운 꽃짝 핑크빈이
아니, 이거는 말랑핑크빈 파는 것도 아니면서 말랑핑크빈 파는 것처럼 얘기해놨어.
돌아왔습니다. 말랑말랑 핑크빈 패키지에서는 핑크빈 모자와 수영 튜브 배지부터 시작해서
여기 아까 GM이 방금 말랑말랑 핑크빈 패키지라 했으니까 이것도 패키지로 파는 거거든요.
깜찍한 악마로 변신한 핑크빈 비석 배지도 있고요.
근데 말랑 핑크빈이 없네.
함께하면 더욱 흥겨운 기타 치는 핑크빈 이름표 배지, 말풍선 배지도 있습니다. 또 지금 보고 계시는 슈퍼스타 핑크빈 웨폰 박스도 얻을 수 있으니까요. 평소에 핑크빈 무기 스킨 재판매를 원하셨던 분들께서는 이번 기회를 노려보세요.
그러네요. 싹 다 패키지 같네.
그리고 가을 느낌이 물씬 나는 가을 캠핑 패키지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것도 가을 패키지겠지?
가을 캠핑 말풍선 이름표 배지를 장착하고 친구와 함께 가을 캠핑을 떠나보는 것은 어떨까요? 이외에도 반짝반짝 슈퍼월드 대화, 무료 월드 대화 쿠폰, 자동 생산 배지
이게 패키지인갑다. 가을 캠핑 패키지인가봐요.
가을하면은 수학이지. <laughs> 가을하면 수학이지. 왜 있나 했네 이게.
패키지에 포함되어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요.
다 패키지구나.
시크함과 귀여움이 공존하는 스페셜 헤어와 성형도 새로 나왔으니 댄디 가르마컷과 트윈 펀치 웨이브 헤어로 가을 분위기를 연출해보세요. 마지막으로 할로윈 패키지 소식도 있습니다. 할로윈 호박 캔디 이펙트 배지와 고스트 커플 이펙트 배지, 그리고 할로윈 악기 3종과 함께 미스터리 실험실 건설 패키지까지 알차게 구성되어 있으니까요.
코디키 제품이 없네요. 코디키 구성품이 없어.
10월 11일 금요일 오전 0시 이후에 메런마켓 특별 판매 탭에서 확인해주세요. 이상 메이플월드 상점 소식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뿅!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다음 메월지로 찾아뵙겠습니다. 뿅!
이거 할 얘기가 좀 있는데, 일단은 코디키는 다음 달 10월까지인데, 정작 이제 코디키에 나오는 신품이, 그러니까 이제 새로운 <laughs> 신상품이 안 나왔네요, 코디키. 그러면은 오드리 투투 스킨이 하고 좀 산티나는 에너제틱 스킨하고 메이플 쿼터백 스킨이 그대로 계속 코디키에 나오겠죠. 일단은 튜트를 아직까지 구할 수 있다는 거는 좋은 소식인 것 같습니다. 튜트 안 그래도 비싸죠. 그 다음에 이제 지금 몽글몽글 멍이가 가격이 되게 비싸요. 지금 한 4억 하는데 구성이 안 바뀌면은 뽑을 사람이 있긴 하려나? 그거는 모르겠죠. 근데 이제 아마 뽑는 사람들은 몽글몽글 멍이를 좀 뽑으려고 뽑는 사람들이 좀 있을 것 같아요. 멍이는 확실히 가격이 좀 세기 때문에, 아니면은 이제 코인샵이 다 이번 주부터 적용이 된다면은 코디키로 나온 스킨을 갈아서 코인샵을 이용하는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그거를 좀 봐야 될 것 같고, 일단은 튜튜하고 몽이를 아직 구할 수 있다는 게 지금 코디키에서 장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코인샵이 만약 다음 주부터 적용이 그렇게 된다면은 코디키를 뽑아서 필요 없는 스킨은 이제 분해를 해서 코인샵으로 쓰고, 만약 코인샵을 그 코디키를 뽑았는데 루미스톤이 떴다면은 자기가 그대로 쓸 수 있는 루미스톤도 사용하면서 부족한 루미스톤은 이제 코인샵에서 구매할 수 있으니까 좀 더 저렴한 가격에 루미스톤을 코디키로 뽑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다음 달에 나오는 코디키가 가장 가성비가 괜찮은 코디키이지 않을까. 스킨코인 가자. 스킨코인은 모르겠습니다. 봐야 돼. 스킨 그 코디샵 구성품이 어떤지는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확실히 진짜로 그렇게 된다면은 지금 현재 스킨들 중에 진짜 막 개싸구려 같은 스킨은 가격도 조금 오르면서 이제 메럿이나 이제 캐시를 지르기 힘든 유저들은 이제 블랙마켓으로도 루미스톤을 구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으니까. 초험자? 맞아요. 초험가가 없어질 줄 알았는데 안 없어졌죠. 이번에 만약 자기가 초보 모험가로 이득을 꼴을 좀 빨려고 생각을 한다면은 아마 다음 달이 초보 모험가가 마지막이지 않을까. 최대한 초보 모험가 혜택을, 그러니까 이거는 약간 초보 모험가에게도 좀 그러네요. 초보원 댐증 30%가 아니고 파티원 전체 댐증 30%? 이거 파티원 전체 댐증 30%예요. 그러면은 15 플러스 3 유저들이 이제 초보 모험가를 데려가겠지. 원래 던전 잘 도는 고인물 유저들이 굳이 초보 모험가를 데려갈 필요는 없죠. 알케이나 같이 용감 <laughs> 기다려요. 내가 같이 가줄게. 어쨌든 제가 볼 때는 그냥 던전에서의 데미지 30% 증가면은 별로 메리트는 없어요. 그냥 차라리 길드나 친구들끼리 가는 사람은 공파 짜서 가는 게 좋고, 굳이 이제 그 파티원 데미지 증가 30%로 이득 보는 사람은 이제 내가 메이플2를 친구랑 같이 하려는데 친구가 이제 많이 초보라서 던전을 내가 좀 많이 캐리해줘야겠다 싶을 때나 이제 그럴 때나 좀 댐증 30%가 좀 많이 효과를 보지, 그 이외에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댐증 30%는 큰 메리트는 아닌 것 같습니다. 우리는 던전을 보상 보고 가는 거지 편하게 깨려고 가는 건 아니기 때문에. 어쨌든 이렇게 됐습니다.